예, 안녕하세요. 오늘의 헷갈리는 어휘입니다. 오늘은 organization 하고요. 그 다음에 opinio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rganization은 보니까 이런 그림이 있네요. 그래서 사람이 있고 사람이 이렇게 쭉 연결되고 뭐 회사 주로 정장을 입은 사람이 쭉 있고요. Opinion은 보면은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말풍선으로 뭔가를 자신의 뭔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예, 한번 뜻을 추출해 보세요. 추측해 보세요. 예, 그래서 organization은 뜻이 하고 이제 opinion이 있는데 organization 무슨 뜻이냐면은 그룹인데 뭐와 같은 거냐면은 어떤 클럽이라든지 비즈니스 사업체요. 근데 has formed니까 형성되어 온 겁니다. 뭘로요? 어떤 특정한 목적으로. 그러니까 특정한 목적으로 형성된 뭐 클럽이라든지 사업체를 organization이라고 그래요. 예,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사업체라는 걸 대충 알 수 있겠고, opinion은 뭐냐면은 너의 아이디어라든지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이쪽 생각 쪽이네요. 특정한 주제에 대한 너의 아이디어나 생각 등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보시면 요쪽은 사업체고 요거는 나의 의견을 얘기하는 거겠죠. 예. 그렇게 좀 알 수 있겠고요. 그래서 예시를 들면요. 예문을 보고 한번 추측을 해볼게요. 그래서 그 organization은 제공합니다. 뭐를요? 기술적인 교육하고 그 다음에 경력 지원을 제공한대요. 그러니까 어떤 조직이 요런 걸 도와준다 그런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opinion은 그의 와이프의 opinion을 물어봤대요. 모든 중요한 결정이 있어서. 그럼 이것도 뭐 어떤 생각이라든지 그런 걸 얘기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이제 한글 뜻이 대충 추측이 되십니까? 그래서 한글 뜻은 정리해 보면은 organization은 조직입니다. 조직이라 해석을 하고요. 그 다음 opinion은 의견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예, 되셨죠? 그래서 이렇게 그 한글 뜻을 알아보기 전에 먼저 좀 이렇게 그림이라든지 영영 사전으로 그 뜻을 추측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한글 뜻을 알면은 좀 더 기억이 더 쉽겠죠? 예, 그래서 organization은 조직, opinion은 의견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단어를 헷갈리지 않은 방법은 일단은 이게 organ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organ이라는 게 뭐냐면요. 그 인체 조직 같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organization은 이 organ에서 출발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체 조직이 이렇게 쭉쭉 연결돼서 하나의 기능을 이루잖아요. 그러니까 조직도 마찬가지로 인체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섞여서 전체 회사를 이루는 겁니다. 회사나 조직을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organ이 어떤 인체 조직이니까 이거는 회사 조직 뭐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 opinion은 그야말로 어떤 의견이죠. 예, 그래서 예, 그렇게 좀 암기하시면 헷갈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organization, 조직, opinion, 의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